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 봉제민 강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만들어 볼 제품은 통밀빵인데요. 네, 통밀가루와 오트밀을 써서 만드는 제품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통밀빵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네, 그럼 조리 포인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길이와 두께를 균일하게 만든다. 이 번 색을 잘 내어준다. 삼 번 탄탄하게 말지 않는다. 네, 그럼 재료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몰트 액기스, 분유, 제빵계량제, 설탕, 소금, 이스트, 통밀가루, 강력분, 버터, 오트밀. 네, 통밀빵의 요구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배합표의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이 번 반죽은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오. 삼 번 반죽 온도는 이십오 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사 번 표준 분할 무게는 이백 그램으로 하시오. 오 번 제품의 형태는 밀대봉형으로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로 제조하고 표면에 물을 발라 오트밀을 보기 좋게 적당히 묻히시오. 육 번 여덟 개를 성형하여 제출하고 남은 반죽은 건조기관의 지시에 따라 별도로 제출하시오. 네, 모든 재료를 이 통 안에 넣어주신 다음에 어, 믹싱을 돌릴 건데, 믹싱 사용 방법은 제 일 강을 참고하셔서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유 넣어주시고요. 제빵계량제 넣어주시고요. 소금 넣어주시고요. 설탕 넣어주시고요. 통밀가루 넣어주시고요. 이스트 넣어주시고요. 네, 몰트액은 네, 모든 재료 넣어주시고요. 물과 몰트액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믹싱기의 준비가 끝났고요. 네, 믹싱기 사용 방법은 제 일 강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믹싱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루랑 물이 수화되는 단계를 픽업 단계라고 합니다. 네, 더 돌려줘서 네, 반죽이 한 덩이가 되고 주변에 볼이 잠깐 깨끗해지게 되면 네, 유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죽이 한 덩이가 되고 주변의 볼이 잠깐 깨끗해지는 단계를 clean-up 단계라고 합니다. 네, clean-up 단계 때 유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버터 넣어주시고요. 네, 유지 있는 상태에서는 이 단으로 맞춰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발전 단계가 되시면 표면이 거칠고 반죽을 잡고 당기면 탄력성 때문에 반죽이 뚝 끊기게 됩니다. 이렇게 끊기게 된 상태에서 확인을 하시고 네, 믹싱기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일 차 발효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일 차 발효 확인법은 제일 강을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 차 발효가 완료된 반죽을 바닥에다 내려놨고 바로 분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밀빵의 분할 무게는 이백 그램입니다. 이백 그램으로 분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백 그램씩 분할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바로 둥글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둥글리기를 할 때는 손날을 바닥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반죽을 잡지 말고 한 손씩 살짝 눌러가면서 네, 돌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밑표면은 매끈해지고 만졌을 때 탄탄한 상태가 되면 둥글리기가 완료가 된 겁니다. 이렇게 둥글리기가 완료가 된 거는 위에다 내려놓으시고 비닐을 덮어서 마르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간 발효를 들어가는데요. 중간 발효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시켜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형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간 발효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바로 정형에 들어가 볼 건데요. 자, 반죽 하나를 갖고 와 주신 다음에 바닥에도 살짝 밀가루를 뿌려주시고 위에도 살짝 밀가루를 뿌려주십니다. 밀대에도 살짝 밀가루를 묻혀주신 다음에 밀대는 무조건 가운데서부터 위로, 가운데서 아래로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네, 바로 타원형을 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타원형을 밀어주신 다음에 옆에 가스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가스는 손으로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뒤집어줘서 다시 한번 살짝 수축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살짝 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옆으로 돌려서 삼분의 일씩 살짝만 겹치게 접어주신 다음에 세게 마는 게 아닌 헐렁하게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두 번 안에 이 친구는 다 말리게 될 거고, 이 마지막 부분 봉합을 마무리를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두꺼운 부분이 있다고 하면 두꺼운 부분만 위아래로 밀어줘서 길이와 두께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길이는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 차적인 정형이 끝났고 이제 오트밀 한번 묻혀 볼 건데요. 자, 반죽 하나를 손으로 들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 윗면에다가 전체적으로 물을 얇게 발라주신 후에 이제 오트밀과 이제 붙여줄 건데, 어, 물칠을 할 때는 살짝 옆쪽에도 물칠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옆에다 살짝 물칠을 해주신 다음에 오트밀을 한 주먹 정도 바닥에 깔아주십니다. 얇게 펴주시고 넓게 넓게 물 묻힌 부분에다가 오트밀을 묻혀줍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좌우로 흔들어가면서 옆에도 잘 묻을 수 있게 만들어주신 후에 오트밀이 정확히 묻어져 있으면 다시 틀에다가 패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 발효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 차 발효 확인점은 부피가 일 점 오 배 정도 커졌는지, 그 다음에 철판을 잡고 흔들었을 때 출렁출렁 거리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끝에 부분을 들어봤을 때 정형할 때보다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 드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차 발효가 완료가 됐다고 판단이 되시면 오븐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온도는 윗불 이백삼십 도에 아랫불 이백십 도로 잡아주신 다음에 사 분 뒤에 삼십 도씩 떨어뜨려서 쭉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븐에서 빵이 다 구워졌고 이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공판에다가 옮겨주신 다음에 감독관에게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리 포인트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이와 두께를 일정하게 만들어줘서 여덟 개가 균일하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요. 두 번째는 색은 황금갈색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헐렁하게 말아서 옆구리가 터지지 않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스무 가지의 제품을 같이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 전에 봤던 제품들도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앞으로의 자격증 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제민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